닥터파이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파이어입니다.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작년에 닥파파께서 만들었던 장인의 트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올렸던 영상이라서 그 당시는 제 채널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가지고 이 영상 진짜 너무 신박한데 아깝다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참고로 닥파파께서는 뇌생남만 할 수 있다는 롤링볼이라는 기구의 국내 일 인자 장인인데요. 어, 주로 이런 걸 실제로 만드신답니다. <laughs> 잠깐만 보고 가시죠. 네, 이거 진짜 엄청나죠. 이런 건 저는 엄두도 못 냅니다. 옆에서 보면서도 너무 신기한데, 아, 그래서 작년 크리스마스 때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닥파파께 크리스마스 트리를 말씀드렸어요. 바로 뚝딱 만들어주신 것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롤링볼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자, 먼저 이런 예쁜 작은 구슬들을 트리 밑에다가 부어주기만 하면 이렇게 알아서 척척척 척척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듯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크리스마스 트리를 신나게 휘감으면서 무슨 레이싱 하듯이, 우리 저기 라이더 아시죠? <laughs> 라이더처럼 막 휘감으면서 구슬이 내려옵니다. 자, 그리고 밑에까지 구슬이 다 내려오게 되면은 어, 구슬이 다시 알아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척척척 올라가서 다시 또 내려오고, 다시 또 척척척 올라가서 다시 또 내려오고, 뭐 이렇게 자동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롤링볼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닥파파께서 이렇게 만들고 와, 이건 대박이다 하고 영상 올렸었는데 그때는 제가 구독자가 삼백 명도 안 되던 시절이라서 <laughs> 자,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저를 많이 알아봐 주시고 닥파파가 엄청난 장인이시라는 걸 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특별히 어, 잊혀졌던 영상을 한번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고 어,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쉬운 버전의 어, 크리스마스 카드를 롤링볼 버전으로 만들었던 게 있는데 요거까지 한번 소개해드려 볼게요. 요거는 닥파가 만든 핵귀요미 롤링볼 크리스마스 트리 카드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어, 카드를 딱 피면은 트리 모양의 롤링볼 길이 딱 섭니다. 이렇게 딱 서가지고 그 카드 안에 들어있는 비비탄 총알 세 개를 요 트리 길에다가 굴려볼 수 있는 되게 귀여운 크리스마스 카드도 제가 만들었었습니다. <laughs> 물론 이것도 많은 분들이 제, 저를 몰랐었기 때문에 이 영상도 아주 바람처럼 사라진 영상이었죠. <laughs> 자, 이번 주에 지금 제가 샘물로 굉장히 재밌는 걸 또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파이였습니다. 예!
닥터파이어.